두근두근 퍼즐 코딩 8번 슬리더링크의 3번 퍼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슬리더링크는 자, 이 빨간색 선을 연결하는데 이 숫자가 있으면 이 숫자에 해당하는 개수만큼 선을 연결해야 됩니다. 자, 3개가 필요한데요. 3개가 필요하면 이렇게 연결이 돼야만 하겠네요. 왜 그러냐면 만약에 3개를 다른 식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교차점이 생겨서 안 되고요. 또 그렇다고 이렇게 예를 들면 뭐 방법은 이렇게밖에 연결이 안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여기 세 칸이 나오려면 이렇게 연결되면 또 교차점이 생기니까 안 되니까요. 이렇게 연결해야 되겠습니다. 자, 두 칸이면 이렇게 가고요. 자, 한 칸이면 이렇게 가고 두 칸, 그 다음 세 칸 이렇게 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칸이면 이렇게 두 칸, 그 다음에 세 칸 이렇게 가겠네요. 자, 두 칸은 됐고요. <laughs> 두 칸이면 앞으로 직진하는 수밖에 없겠네요. 자, 여기도 두 칸이면 놔두고요. 세 칸이면 이렇게 들어가고요. 자, 세 칸이면 이렇게 세 칸, 그 다음에 직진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. 한 칸이면 더 이상 갈 수가 없고요. 세 칸, 그 다음 두 칸인데 여기에서 와서 이렇게 가려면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겠네요. 그 다음 세 칸이면 이렇게 가야 되고요. 한 칸이면 더 이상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두 칸 이렇게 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칸이면 여기에서는 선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하면 안 되겠고요. 이렇게 가야겠습니다. 두 칸이면 이렇게 하나, 둘, 똑같이 두 칸이면 이렇게, 또 두 칸이면 두 개면 여기에 선이 연결이 되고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여기에서 이 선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나올 거고요. 두 칸이면 아마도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겠네요. 자, 두 칸이면 이렇게 연결이 되겠고요. 자, 여기에 이제 두 칸이 연결돼야 되는데, 그러려면 이을 수 있는 칸은 이렇게만 들어가겠고요. 따지면 요렇게 요렇게 가겠고요. 한 줄이면 요렇게, 세 줄이 필요하니까 요렇게 들어가겠고요. 그 다음 두 줄이니까 이렇게. 자, 연결이 어떻게 되는지, 두 칸이니까 이렇게 되겠고요. 세 칸이면 이렇게, 다시 두 칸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퍼즐 풀이를 완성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